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아, 우리 창립 기념 주일은 아, 특별히 주일 저녁 예배는 아, 우리 솔리데오가 준비하는 아, 찬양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악기로 우리 솔리데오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아, 이것이 우리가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가 함께 아, 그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을 보면은 이 백칠 편이 사십삼 절까지 굉장히 긴 아, 구절인데 아, 이 백칠 편에서 선하고 인자하신 그 하나님을 아, 찬양하고 감사하라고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근심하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돌아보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을 환난 가운데 건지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을 찬양하면서 아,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 우리는 어려움을 아, 안 만날 수는 없죠. 어떤 성도님들은 건강의 위기를 맞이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어, 어떤 사업이나 직장이나 또는 가정의 그런 위기를 만나기도 합니다. 심방을 하다 보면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눌 때면 그분들의 어떤 환난, 그분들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민들을 함께 나눌 수 있고 함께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 아, 각자가 처한 상황과 형편은 다 달라요. 그런데 아, 그런 어려움을 우리는 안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문제와 환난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어떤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 그냥 주저앉고 그냥 낙심한 채 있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주님을 찾고 선하고 인자하신 주님의 능력을 구할 것인가? 바라기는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하고 기도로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인의 삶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고 환난을 당할 때가 있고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아, 예전에 우리 우리 교회 이제 성, 오랫동안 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셨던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어, 어려운 이야기들도 어려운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세요. 교회를 건축하는 문제라든지 참 어려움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어, 교회를 세워야 되는데 그 땅이 좁아가지고 이 땅을 사야 되는데 집주인이 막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올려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엄청 이렇게 막 어, 교회에서 산다는 얘기를 듣고 아, 더 그러는 거예요. 더 막 인심이 그냥 더 이렇게 안, 안 좋은 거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결국에 그분이 자기가 우리 교회가 사려는 그 매매가보다 더 싸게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렵고 많은 성도님들이 고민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더 좋은 방법으로 허락하시더라. 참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 고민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고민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한 마음이 되었을 때에 그런 어려움들과 고비들을 잘 넘기고 어, 함께 아, 견디면서 잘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코로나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코로나 때 많은 교회들이 위기를 겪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회복이 안 되는 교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참 힘든 일이죠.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도 코로나 때, 코로나가 다 끝나고 나서도 아직 신앙이 회복이 안 된 분들도 있어요. 집사님인데 권사님인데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위기 가운데에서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 함께 다시 예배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코로나 이후로 또 많은 성도님들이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또 코로나 이후로 다들 걱정을 많이 하는 거죠. 아, 이 코로나 이후로 이제는 한국 교회가 정말로 이제 주저앉게 생겼구나. 그러지 않아도 교회가 점점 점점 성도들이 줄어가는데 이제는 더 줄게 생겼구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걱정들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회복하여 주시고 또 다시금 성도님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예배 드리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갈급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로 그 어느 때보다 내가 주일날 교회 가는 거, 기도하는 거가 정말로 이렇게 귀한 거였구나. 그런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더 간절함으로 주님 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회복이 되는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회복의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에 성도님들 가운데 있었고 더 으쌰으쌰하고 열심으로 예배드리고자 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또 교회 부서 활동들이 회복이 되고 교육부가 회복이 되고 전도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새로운 성도들이 찾아오게 되면서 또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주님의 복이 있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개인의 위기 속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적인 위기 속에서도 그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도우시고 여기까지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인도하심 있기를 바라고 앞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에도 동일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사십칠 년 또 오십 년 또 백 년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솔리데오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앞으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